아내의 유품을 정리하다 발견한 그것의 정체를 본 순간 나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곳에는 내가 전혀 몰랐던 아내의 비밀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당신의 평생 반려자가 떠난 후 당신이 전혀 몰랐던 비밀을 발견한다면 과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혹부리 영감입니다. 오늘은 사십 년의 결혼생활이 물거품이 되어 씁쓸한 결말을 맞게 되는 철수의 이야기를 가지고 왔는데요. 도대체 그것이 무엇이길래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어버린 걸까요? 벌써 그것이 정체가 무엇일지 궁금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앞으로 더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데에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그러면 오늘도 재밌게 들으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철수입니다. 올해 일흔두 살이고요. 얼마 전 사십 년을 함께 살아온 아내 영희를 떠나보냈습니다. 사실 이런 이야기를 남들에게 털어놓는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또 젊은 부부들에게도 뭔가 교훈이 될 수 있을까 싶어서 용기를 냈습니다. 영희가 떠난 지 이제 한 달이 지났습니다. 갑작스러운 심장마비였어요. 아침에 커피를 타주고 평소처럼 오늘 날씨가 참 좋네라고 말하던 그 사람이 저녁에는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나니 집이 너무나 적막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함께 살면서 영희 없는 집이라는 걸 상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자동으로 두 사람분 커피를 끓이고 저녁에는 영희가 좋아하는 드라마 채널을 틀어놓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영희의 물건들을 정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식들이 도와준다고 했지만 이건 제가 직접 해야 할 일 같았습니다. 영희와의 추억이 담긴 물건들을 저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정리하고 싶었거든요. 먼저 옷장부터 시작했습니다. 영희는 참 깔끔한 사람이었어요. 계절별로, 색깔별로 옷을 정리해두는 게 마치 예술 작품 같았죠. 하나하나 꺼내면서 추억을 되새겼습니다. 이 원피스는 큰아들 결혼식 때 입었던 거고, 이 카디건은 제가 생일 선물로 사준 거고. 그런데 옷장 맨 아래 칸에서 오래된 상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나무로 만들어진 작은 상자였는데 자물쇠까지 채워져 있더라고요. 결혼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상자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영희의 개인적인 물건이겠거니 했어요. 여자들한테는 남편도 모르는 자그마한 비밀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액세서리나 어릴 적 사진 같은 것들 말이죠. 하지만 자꾸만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 상자가 눈에 밟히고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영희라면 이런 걸 비밀로 해둘 이유가 있었을까, 그런 생각들이 계속 들었습니다. 결국 사흘 후에 결심했어요. 영희의 화장대 서랍을 뒤져서 작은 열쇠들을 찾았습니다. 세 번째 열쇠가 딱 맞더라고요. 상자를 여는 순간 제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습니다. 상자 안에는 편지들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분홍색 리본으로 묶인 편지 묶음들이 날짜 순으로 정리되어 있었어요. 가장 오래된 것은 천구백팔십이 년 우리가 결혼한 지 겨우 오 년 되던 해였습니다. 첫 번째 편지를 펼쳤을 때 영희의 친숙한 글씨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편지의 내용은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어요.
사랑하는 준호에게.
준호, 그 이름을 보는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준호는 제 대학 동창이자 가장 가까운 친구였거든요. 영희와 저를 소개해준 사람도 바로 그 친구였고요. 천구백칠십칠 년 봄이었습니다. 대학교 사 학년 때 준호가 저를 소개팅에 데려갔어요.
철수야, 내가 정말 좋은 여자애 하나 소개해줄게. 우리 과 후배인데 참 착하고 예쁘다.
영희를 처음 본 순간을 지금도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하얀 블라우스에 체크무늬 치마를 입고 수줍게 미소 짓던 모습을 첫눈에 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죠. 준호는 옆에서 이런저런 농담을 하며 분위기를 띄워줬고 덕분에. 하지만 아직 편지는 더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편지에는 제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내용이 적혀 있을 거라는 예감이 들었어요. 마지막 편지 묶음에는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까지의 편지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영희가 세상을 떠나기 불과 몇 달 전까지 쓴 것들이었죠. 이천이십 년 편지를 펼쳤을 때 저는 그만 의자에서 일어날 수도 없었습니다.
준호야, 오늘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어요. 의사가 심장이 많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말도 무서워요. 죽음이 이렇게 가까이 와 있다는 게.
영희가 아팠다는 걸 저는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아니, 정확히는 가끔 가슴이 답답하다고 할 때가 있었는데 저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했죠. 병원에 가자고 해도 괜찮다, 좀 쉬면 나아진다고 하는 영희를 그대로 믿었었거든요. 그런데 영희는 혼자서 병원을 다니고 있었던 거였어요. 그것도 몇 년 동안이나.
철수 오빠에게는 말하지 않을 거예요. 그 사람이 걱정할까 봐. 이미 충분히 저 때문에 고생했는데 마지막까지 짐이 되고 싶지는 않아요.
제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영희가 혼자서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죽음의 그림자를 느끼면서도 저에게는 아무 말 하지 않고. 이천이십일 년 편지.
준호야, 어제 철수 오빠와 함께 옛날 앨범을 봤어요. 결혼식 사진부터 시작해서 아이들 어릴 때 사진까지. 정말 많은 세월이 흘렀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모든 시간 동안 오빠는 정말 좋은 남편이었어요. 단 한 번도 저를 실망시킨 적이 없었죠. 하지만 준호야, 이제 고백할게요. 저는 평생 당신을 사랑했어요. 그것도 철수 오빠를 배신하는 마음이 아니라 그냥 제 마음 한구석에 당신이라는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마치 첫사랑처럼 아름다운 추억처럼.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올해 초에 쓴 마지막 편지.
준호야, 이제 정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어젯밤에 가슴이 너무 아파서 응급실에 갔다가 왔어요. 철수 오빠는 체한 줄 알고 있지만 의사는 언제라도 위험할 수 있다고 했어요. 마지막 편지가 될 것 같아서 정말 하고 싶은 말을 써요. 준호야, 당신을 사랑했지만 후회하지 않아요. 그 마음이 있었기에 제가 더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철수 오빠와 결혼한 것도 전혀 후회하지 않아요. 정말 행복한 사십 년이었어요. 다만 한 가지. 철수 오빠에게는 이 편지들을 절대 보여주지 마세요. 그 사람이 상처받을까 봐. 당신이 이 편지들을 받으면 모두 태워버리세요. 제발.
편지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하지만 편지 뒷면에는 추가로 쓰인 글이 있었어요.
아, 그런데 준호야. 사실 당신도 저를 좋아했었죠. 대학교 때부터. 그런데 왜 철수 오빠에게 저를 소개해줬을까요? 지금까지도 궁금해요.
저는 그 순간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준호도 영희를 좋아했었던 거예요. 그런데 왜 저에게 소개를 해준 걸까요? 갑자기 삼십 년 전 일이 떠올랐어요. 준호가 술에 취해서 제게 말했던 것.
철수야, 너는 참 좋은 녀석이야. 나보다 훨씬 좋은 남자고. 영희가 너를 만난 게 천만 다행이야.
그때는 그냥 친구로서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혹시 준호는 자신보다 제가 영희를 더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생각해서 양보한 건 아닐까요? 아니면 영희의 마음이 자신에게 있다는 걸 알면서도 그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는 게 낫다고 판단한 건 아닐까요? 제 머리가 복잡해졌습니다. 사십 년 동안 믿어왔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편지함 맨 아래에서 발견한 것이었습니다. 준호의 편지가 한 통 있었던 거예요. 손이 떨리면서도 저는 그 편지를 펼쳤습니다.
영희야, 내 편지들을 모두 읽었어. 너무 늦은 대답이지만 나도 널 사랑했었어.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처음 본 순간부터 말이야. 하지만 철수를 보면서 생각했어. 나보다 저 친구가 널 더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 거라고. 나는 너무 이기적이고 성격도 급했잖아. 철수는 따뜻하고 인내심도 많고 너 같은 여자에게는 철수 같은 남자가 맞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너희를 소개해줬던 거야. 내 사랑을 포기하는 대신 내가 사랑하는 두 사람이 행복하기를 바랐어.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생각했거든. 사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 선택을 후회하지 않아. 너는 정말 좋은 아내가 되었고 철수는 정말 좋은 남편이 되었으니까. 나는 그냥 너희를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했어. 이제 우리 모두 나이가 들었고 너는 아프다고 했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철수에게는 절대 이 비밀을 말하지 마. 그 친구가 상처받을까 봐. 우리만의 비밀로 가져가자. 그리고 영희야, 사랑했어. 평생 동안.
편지는 거기서 끝났어요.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제 가장 소중한 두 사람이 사십 년 동안 저 때문에 고통받으며 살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였어요. 그로부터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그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밥도 제대로 먹지 못했고 잠도 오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생각만 했어요.
영희와 준호. 제가 사랑한 두 사람이 서로를 사랑했지만 저를 위해 그 마음을 숨기고 살았다는 것을. 화가 날 법도 한데 이상하게 화는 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복잡했어요. 고마운 마음과 미안한 마음, 그리고 뭔가 허전한 마음이 뒤섞여 있었죠. 어제 오후 저는 결국 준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준호야, 나야. 시간 있으면 만날 수 있을까?
철수야? 갑자기 웬일이야? 물론이지. 어디서 만날까?
우리 대학교 앞 그 카페. 기억나지? 영희를 처음 소개받았던 곳 말이야. 전화 너머로 준호가 잠시 멈칫하는 게 느껴졌어요.
아, 거기 아직도 있나?
응, 아직도 있어. 오늘 오후 세 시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지금 시계를 보니 두 시 삼십 분이네요. 곧 나가야 할 시간입니다. 준호에게 편지 이야기를 할 건지 아니면 그냥 묻어둘 건지 아직 결정하지 못했어요. 한편으로는 사십 년 동안 숨겨온 진실을 이제라도 터놓고 이야기해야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영희가 그토록 숨기고 싶어 했던 비밀을 제가 꺼내는 게 맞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사십 년 동안 저를 위해 자신들의 사랑을 포기한 두 사람. 영희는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준호는 아직 살아있어요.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른 척하고 평생 친구로 지내야 할까요? 아니면 모든 것을 털어놓고 진솔한 대화를 나눠야 할까요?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어떤 선택을 하든 누군가는 아플 테니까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영희와 준호가 보여준 사랑의 모습. 자신의 행복보다 상대방의 행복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사랑이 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것을. 그리고 제가 그런 사랑을 받으며 살았다는 것을. 어쩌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한 일인지도 모르겠어요. 벌써 시계가 두 시 오십 분을 가리킵니다. 이제 정말 나가야겠네요. 준호를 만나고 와서 어떤 이야기가 오갔는지, 저희가 어떤 선택을 했는지 언젠가 또 여러분께 들려드릴 수 있을 거예요. 그때까지 여러분도 주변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을 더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때로는 말하지 않고도 전해지고 때로는 포기하는 것이 더 큰 사랑이 되기도 하니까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철수가 아내의 유품 상자에서 발견한 그것의 정체는 바로 편지였는데요. 그 편지의 내용은 배신감에 충격을 주었답니다.
이제 곧 만나러 갈 준호와는 어떤 이야기를 나누게 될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끝으로 사십 년 결혼 생활의 의미를 깨닫게 된 철수의 마음을 표현하기에 어울리는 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바로 나태주 시인의 풀꽃이라는 시랍니다. 아주 유명한 시이죠. 여러분도 이 시를 들으시면서 진정한 사랑의 의미란 무엇일까 생각해 보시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혹부리.